자, 방금 정말 멋진 경기 보여줬던 정제일 선수와 이영훈 선수 모셨는데요. 일단 지금 제가 질문하기보다는 하고 싶은 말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. 마스크 벗으셔도 됩니다.
어, 일단은 어, 제가 무승부에 나온 거에 조금 너무 아쉽고 솔직히 판정까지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제 전적에 판정 승 이런 거 없습니다. 다 보시다시피 저 셔독에는 다 케이오 승, 티케이오, 서브미션 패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 무승부 나와서 너무 아쉽고 그래도 화끈한 경기라고 해주셔서 아 그래도 재밌게 싸웠구나라는 거에 괜찮게 싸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아쉽습니다.
음. <laughs> 네. 음, 아직 뭐 경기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끝난 지가 좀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할 것 같은데 일단 정제일 선수랑 멋있는 경기 보여줬고요. 이제 앞으로 또 이영훈 선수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. 뭐 선수를 콜 아웃 하셔도 되고 하고 싶은 말 하셔도 됩니다. 편하게 말씀해 주십시오.
아, 일단은 제가 지금 일 년 동안 네 경기 풀로 뛰었습니다. 한 번도 쉬지 않고 뛰었는데 일단은 저도 챔피언이 목표이기 때문에 챔피언을 한 만만 바라보고, 물론 제가 지금 스물한 살인데 앞으로 군대도 <laughs> 가야 하고 뭐 일단 큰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 거 다, 다 이겨내고 갔다 와서 진짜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가 될 거고, 일단 앞으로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이런 경기 영상 좀만 더 불려와서 조금 아쉬운 부분을 좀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아, 아.
그래도
음.
태클 들어오실 줄 알았는데 안 들어오시더라고요.
어, 그러니까요.
<laughs> 그래서 아, 살짝 의외?
어. 음, 음.
의외였어요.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.
그래도 또 좀 아름다웠던 앙상블이 나온 것 같아요. 두 선수의 조화 자체가 스탠딩으로만 갔기 때문에.
네, 아, 그래도 그 제일이 형님께서 워낙 제 도발도 잘 받아주시고 일단은 제 도발에 안 말리시고 어, 되게 플레이 자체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음.
제가 생각보다 경기 전에는 항상 위대하게 보다가 경기 날에는 진짜 만만하게 보는 그런 스타일이 있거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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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, 싸우면서 조금 아, 맞아도 안 떨어지시는 게 조금 더 아, 세다라고 느꼈습니다.
음. 좋습니다. 일단 정제일 선수도 뭐 자신의 목표는 아무나 다 붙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이영훈 선수도 목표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?
어, 일단 저도 목표가 챔피언이기 때문에 일단은 주먹에 안 가신 거는 일단은 제가 힘이 부족한 것도 있을 거예요. 저는 웨이트도 많이 하고 좀 더 뼈가 성장하면은 더 세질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챔피언 될 때까지 열심히 노력해서 챔피언 되고 더블유지 대표하는 선수가 되고 나중에 유에프씨 갈 겁니다.
음. 음. 스물한 살입니다.
네.
아직 발길이 창창하고요. 앞으로 이영훈 선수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승리 못했지만 무승부 멋진 경기 보여줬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